경제나 환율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이 달러투자에서 오히려 더 좋은 성과를 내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. 왜 그럴까요? 일단 달러투자는 투자 방법이 명확합니다. 다른 투자 상품과는 달리 세금이 없다는 말도 안 되는 특징도 있고, 거래비용이 없거나 미미한 수준이라서 거래를 자주 해도 손해보지 않거든요. 그래서 초보자들은 다른 생각 없이 배운 그대로 투자를 진행하기 때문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수익 내는 경험을 합니다. 달러냐 엔화냐 뭐 그에 따른 진입 시점을 결정한 후에 첫 번째 매수를 진행을 하고, 투자 계획에 따라 기계적으로 뭐 이 회차, 삼 회차 이렇게 분할 매수, 분할 매도 거래를 반복하면 최소 연 뭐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은 달성할 수 있거든요. 여기서 말하는 투자 계획은 복잡한 게 아닙니다. 단순히 내가 투자한 외화의 환율이 얼마나 떨어지면 추가 매수를 할 건지, 매수한 개별 건의 환율이 얼마나 오르면 매도할 것인지에 대한 기준을 미리 세우는 것일 뿐입니다. 반면에 뭐 경제와 투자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지식이 있는 분들은 오히려 이런 단순한 전략을 따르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. 이분들은 경제신문을 꾸준히 읽고 뭐 각국의 기준금리 결정과 같은 경제 주요 이벤트, 뭐 환율 전망 보고서 이런 것들을 주기적으로 확인하죠. 그래서 환율이 어떻게 될 것 같은지 전망을 하고, 그에 따라서 투자 계획을 수정하거나 감정적인 판단으로 계획하지 않은 거래를 더 하게 됩니다. 지금 저점 같은데? 라는 생각이나 경제 이벤트 결과를 예상을 하고 미리 거래하는 등의 행동이 나타나죠.